안녕하세요. 호두엄마입니다. 오늘도 키핑장에 나와 있습니다. 호두엄마는 멘탈이 흔들리거나 어려운 일이 있거나 또 몸이 아프거나 그래도 키핑장에 나옵니다. 그래서 키핑장 나와서 오늘 다육이들을 보면 힐링을 하고는 해요. 그래서 이렇게 어느새 이렇게 제가 감당할 수도 없을 만큼 많아진 다육이를 돌보느라고 키핑장에 나와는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행복한 다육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애들이 하나씩 커가면서 자구도 나오고 또 나온 자구들을 보면서 군생으로 자라는 것도 있고 또 자구를 떼서 나눔을 할 경우도 있고 또 이 자구들로 인해서 화분을 늘려야 될 때도 있어요. 그런데 그럴 때도 이렇게 보면 아이들이 예뻐서, 너무너무 예뻐서 보면 어렵고 힘든 일, 또 마음 아팠던 일들이 잊어버려지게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아이 샤이먼이라는 아이인데요. 샤이먼은 나무처럼 자라는 아이인데 제가 나무가 너무 미흡게 크길래 가지를 싹둑 잘라버렸습니다. 그리고 거의 6개월이 지났는데 이 나무 밑에서 이렇게 새로운 아가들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요 두꺼운 나무 목대를 둘러싸고 이제 커다랗게 커질 것 같습니다. 반대로 이 아이는 오비리데라는 아이인데 건들기만 해도 이렇게 떨어집니다. 아마 과습이 원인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내버려 두고 또 자구가 올라오게 될 것 같거든요. 그럼 또 예쁘게 성장을 하지 싶습니다. 다육이를 키우는 건 기다림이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다육이들이 예뻐질 때까지 기다리고 또 기다려주다 보면 다육이들은 어느새 예쁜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걸로 이렇게 다육이들을 보면서 힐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 중에 몇 되지 않은 거미줄 바위솔 철화인데요. 이 아이가 이렇게 자구가 맺혀 있습니다. 예쁘죠? 이 아이 휴밀리스 금인데요. 햇빛이 더 뜨거워지면은 요런 아이들은 이 테이블 밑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한 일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게요. 보세요. 이 바구니 속에 버스럭거리는 이 하엽들을 오늘은 제거를 했습니다. 국민이들은 눈 보일 때마다 하엽을 제거하기가 쉬운데 창들은 하엽이 떼는 시기를 기다려서 떼야 되거든요. 그런데 오늘 무슨 일을 할까 하다가 창들 하엽을 떼어 주었습니다. 창다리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이렇게 창 자리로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주 아주 콩알 콩분부터 이렇게 대품까지 쭉 있는데, 이 창들은 하엽을 뗄 때 하나 있다고 바로 떼면 떼고 제대로 처치를 못 해주면 애들이 얼굴을 이제 삐뚤게 자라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하엽을 제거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이 잎장이 6장이면 6장이 한 바퀴 돌아가서 완전히 마르면 제거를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작업을 했어요. 그랬더니 저렇게 많은 하엽이 나왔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아이들 정리는 이렇게 잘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정리 잘 되어 있고 다육이들 보면서 이렇게 오늘도 행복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밖에 미세먼지가 엄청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갖고 다육이들이 송화가루를 홀딱 뒤집어 써서 다육이들 꼴이 정말 지저분해서 어떻게 눈으로 보기 너무 미안할 정도입니다. 이 아이 얼마 전에 보여드렸죠. 나이키인데요. 나이키 건보라색으로 물들어가는데 이렇게 송화가루를 뒤집어 쓰고 있어요. 그래서 샤워를 시키고 싶은데 샤워를 시키면 시킨 대로 또 송화가루가 뭉칠 것 같은 거예요. 아직 송화가루가 멈추려면 멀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물타임에 시원하게 샤워기로 물을 뿌려서 아이들 얼굴을 중간중간 한 번씩은 씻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 다육이들이 이렇게 다육이들이 이제 이 송화가루가 끈적끈적거려서 이 끈적끈적한 송진 성분 때문에 끈적거려서 다육이 잎장에 숨을 못 쉬는 경우가 발생을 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놔두지만 저도 이제 조금 있으면 물타임이 돌아오거든요. 그래서 물타임 됐을 때 이 아이들 물을 샤워기로 충분히 뿌려주고, 그리고 얼굴을 잘 털어서 송진가루가 남지 않도록 그렇게 조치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제 다육이들은 기본적으로는 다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구도 많이 나오고 잎장도 많이들 통통해지고 역시 봄은 생장의 계절인가 싶습니다. 다육이를 보면 아이들이 무섭도록 성장하는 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성장의 계절이니 여러분 물 아끼지 마시고 충분히 물 관수하시고요. 또 중간중간 칼슘제, 영양제 챙겨서 다육이들이 여름에 장 맞을 때 걱정이 없도록 여러분들도 충분히 대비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제 캠핑장에 나와 있으니까 또 습도 관리 이런 거에 대해서는 비교적 리스크가 적은 편인데, 그래도 여러분들도 그런 리스크가 많이 생기지 않도록 집에서든 어디서든 관리를 잘 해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리고 요 아이 정말 예쁘죠? 요거 리얼레드입니다. 창인지 국민인지 헷갈리는 아이인데요. 일단은 창처럼 생겼길래 이 자리에 놔두고 보는데 요 아이가 이렇게 가운데 녹빛이 올라오면서 예뻐지고 있습니다. 달궈지면 빨갛게 되는 아이거든요. 근데 녹빛과 빨간빛이 보색이 되면서도 아이가 그 자연의 색깔은 따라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이 뒤에 있는 대품 아이들도 지금 물른 아이 없이 잘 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이런 다육이들 보시면서 힐링하시고요. 또 행복한 다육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호두엄마 영상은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